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먼저 오늘 쓰레스홀드 시작하기 전에 엘프코인과 스팀코인, 자, 절반 매도, 자, 오십 퍼센트씩 비중 매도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희가 이전에 추천드렸을 당시에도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윗꼬리 달린 봉 하나 자체가 현재 이 구간들까지 어느 정도 매물이 소화된 위치이기 때문에 현재 이 윗꼬리 꼭대기 구간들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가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일단 현재 구간에서 보시게 되시면 물량이 소화된 위치는 삼백십 원 구간들까지고요. 자, 추가적으로 현재 구간 안에서 형성되어 있는 이전의 박스권 구간들, 어떻게 보면 이 박스권 안에서 머물렀다는 것만으로도 거래가 많이 터졌다는 얘기고요. 거래가 이루어진 만큼 매물이 쌓일 수밖에 없는 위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물려 계신 분들, 이전에 물려 계신 시장 참여자들이 현재 구간 안에서 매도할 가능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매도세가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현재 삼백이십 원 구간에서 절반 매도 의견 드린 거고요. 나머지 물량들은 결국에는 현재 박스권 구간들을 돌파하면서 시세를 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나머지 물량들은 대략 삼백오십 원에서 삼백칠십 원까지 목표가를 잡고 대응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부탁드릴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수를 하시면 영상에서 보신 분들은 이렇게 남겨주시진 못하시지만 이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공지사항에 이렇게 띄워드리잖아요. 얼마에 매수하세요, 얼마에 매수하세요 어, 남겨드리는데, 자, 매수를 하시면 이 구간 안에서 매수를 하셨더라면 남겨주세요. 자, 공지사항의 댓글로 얼마에 매수를 했는지 꼭 남겨주시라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간혹 가다가 매수가를 이백칠십 원, 이백팔십 원 이렇게 제시를 해드렸는데 올라가면서 삼백 원에 매수하신 분들도 계시고 삼백십 원에 매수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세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좋은 의도로 영상에서 그리고 카톡방에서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데 꼭대기에 매수하셔가지고 손실 보신 분들이 한두 번씩 계신단 말이에요. 그럴 때마다 정말 속상하다 보니까 이분들이 처음에 매수하신 분들이 얼마에 매수하셨는지 보고 따라 붙을지 말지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저희가 남겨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단은 첫 번째로 자, 공지사항에 꼭 매수가 남겨주시고요. 자, 절대로 따라 붙지 마세요. 자, 그리고 엘프코인도 보겠습니다. 자, 엘프코인도 흐름 보게 되면 저희가 얼마에 나갔었죠? 자, 이백칠십 원에서 이백팔십 원 사이에서 나갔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구간에서 역시나 매물이 소화된 위치까지 올라온 상황이고요. 대략 이 종목도 스팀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실 테고 엘프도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 중이실 텐데 현재 구간에서 절반 매도 의견 드리고요. 자, 일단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이 종목은 조금 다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투매가 나온 위치가 얼마냐면 대략 삼백칠십 원 구간대까지예요. 자, 투매가 나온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로 파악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투매라는 것은요, 한마디로 손절 물량이 대거 나온다라는 말이에요. 그만큼 현재 투매가 나온 시점부터는 손절 물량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자, 이 위치하고 이 바닥 구간이랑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이 가운데 구간은 뭐가 없다? 자, 매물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최종 목표가는 저희가 삼백칠십 원에서 사백 원까지 보고 대응을 할 겁니다. 그리고 엘프코인 같은 경우에는 mainnet 토큰 swap이 있고요. Mainnet 토큰 swap 전에 뭐가 있죠? 입출금 제한이 있어요. 자, 입출금 제한이라는 게 뭘까요? 자, 우리가 매수 매도가 안 된다라는 의미가 절대로 아니에요. 쉽게 말을 하면요, 저희가 엘프코인이 상장되어 있는 게 업비트만 있는 게 아니죠. 다른 거래소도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엘프코인을 다른 거래소로 입출금이 제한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쉽게 말을 해서 업비트로 들어오는 물량이 제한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 보니까 가두리 펌핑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것까지 노리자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이런 전략들을 여러분들이 하나씩 세워나가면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해야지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이거 절반 매도 먼저 이십 퍼센트 수익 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삼백칠십에서 사백 원까지 보면서 대응을 하자 이거죠. 자, 그렇다고 이거 지금 따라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상당히 고가잖아요. 자, 그리고 이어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 자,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통해서도 많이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어제 영상 보시면 제가 제로엑스도 여러분들께 추천이 나갔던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도 이제 어제 추천드리고 나서 한 십 퍼센트가량 올라왔었죠. 자, 여러분들 어제 영상 보시면 다 나옵니다. 뭐 제가 거짓말을 하는 것도 아니고. 자, 그런데 놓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한 번씩 계세요. 그렇다 보니까 놓치셨다고 해서 따라 붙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카톡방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직 무료로 당연히 진행을 하겠죠. 저희가 어차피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종목도 어떻게 보면 카톡방에서 먼저 알람이 울리고 카톡방에서 공지를 띄워드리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무료 방이겠죠. 저희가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종목을 어떻게 돈 받고 하겠습니까? 자, 무튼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미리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놓치지 마시라고 만든 방이니까요. 자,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자, 제 번호에다가 참여, 자, 참여라고 여러분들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저희 방에 초대를 해드린 다음에 놓치지 않게끔 또 좋은 종목들 또 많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쓰레스홀드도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종목 단타로 접근을 하시려면 여러분들 오십 원짜리에서 정확하게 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올라왔을 때 우리가 전량 매도한다는 생각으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첫 번째 이유가 뭐죠? 시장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자, 그런데다가 현재 단기적으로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시장 참여자들의 물량이 많이 유입이 될 수밖에 없다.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는 아주 좋은 위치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전략 매도 의견 드린 건 뭐냐면, 자, 첫 번째, 자, 쓰레스홀드를 끌어올린 게 개인일까요? 고래일까요? 세력일까요? 그쵸? 어, 개인은 적어도 아니겠죠. 최소 못해도 사천억, 오천억 이상의 자금을 투입을 시키면서 끌어올리는 건데 이걸 개인이 혼자서 다 하기엔 무리가 분명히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력이 들어갔다고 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앞으로 올라갈지 내려갈지 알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죠? 세력이 과연 이 엄청난 금액을 과연 여기다 쏟아 부을까? 자, 그걸 알아야 돼요. 근데 우리가 세력이지 않는 이상은 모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반등이 나와줬을 때 개인의 물량이 들어온 위치들, 자, 어떻게 보면 이 거래량만 봐도 개인이라는 걸 충분히 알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세력들이 끌어올리긴 했지만 사실상 세력 자금은 그렇게 크게 들어가지가 않았습니다. 왜? 이전에 올라갔을 때 보세요. 거래량이 확연하게 차이 나잖아요. 최소 다섯 배 이상은 차이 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건데 아직 들고 계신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 자, 그럴 때는 어떻게 봐야 되냐? 자, 쉽게 봐서 한 시간 봉을 보든 네 시간 봉을 보든 똑같습니다. 거래가 붙었던 시가 구간들을 지켜주는지 여부를 체크를 하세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죠. 스팀 엘프 설명드렸을 때 뭐가 공통점이 있었죠? 바로 매물대예요. 자, 매물대가 나오고 그리고 투매 물량이 나온 위치가 어디였나요? 자, 보시면 투매 물량이 나온 위치가 바로 지지라인을 이탈한 순간부터 투매 물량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씩 급락하기도 했고요. 자, 이건 주봉상으로 봤을 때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똑같아요. 지금 보시면 지지라인 이탈하니까 어떻게 되죠? 투매 물량이 나오고 있어요. 자, 똑같습니다. 지금 마지막 마지노선 자리까지 달려가고 있는 거예요. 자, 현재 오십오 원입니다. 오십오 원 깨면요, 똑같은 흐름이 똑같이 나와줄 거예요. 파란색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대응을 하실 때 오십오 원짜리 꼭 대응하시고요. 현재 자리에서 다시 한 번 더 오십칠 원짜리까지 회복해준다. 자, 이건 다시 한 번 더 갈 가능성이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아시겠죠? 꼭 오십 원짜리만 기억해 두시고요. 올라오게 되면 제가 다시 한 번 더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저희 영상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쓰레스홀드 보시면요, 육십오 원대 매수하신 분들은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정도 되시고요. 자, 자, 지금 쓰레스홀드 보시면요, 육십사 원, 육십오 원대 매수하신 분들은 현재가 기준으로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정도 되실 거고요. 자, 그리고 뭐 칠십 원에 매수하신 분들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 되실 거예요. 물론 천만 원 들어가냐, 이천만 원 들어가냐, 일억에 들어가냐, 자, 그거에 따라서 손실금이 정말 천지 차이가 되겠죠. 자, 그런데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종목들 보게 되면 스팀코인도 지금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 보고 있고요. 자, 엘프코인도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 받습니다. 제가 주말 동안에 폴리곤 매도 의견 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폴리곤도 천백 원에 잡았어요. 자, 그런데 이 종목들은 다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이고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카톡방까지 만들어가면서 공지사항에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현재 구간에서 더 크게 손실 보지 않으려면요, 오십오 원짜리에서 반드시 손절을 하셔야 되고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아, 투자 금액에 따라 달라지겠죠. 근데 반대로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자, 어제도 제로엑스 드리면서 십삼 퍼센트 수익 드렸어요. 자, 여러분들이 그 투자금 그대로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을 사셨으면 어땠을까요? 금방 메꿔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큰 손실 보기 전에 나중에 사십 원, 삼십오 원까지 떨어졌을 때 아, 그때라도 매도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당장 과감하게 매도를 하시고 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구간에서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잡으시면 충분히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못 믿겠다 하시면 매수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정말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손절 시기를 놓치면 그 손실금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사실상 나중에까지 존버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쓰레스홀드 같이 상장된 지 일, 이 년밖에 안 된 종목들은요, 마찬가지로 삼 년, 사 년이 지나도 상장된 코인들은요, 일단 lockup 물량이 걸려요. 자, 보통 앱토스도 마찬가지로 앱토스도 팔십칠 퍼센트인가 팔십팔 퍼센트 정도 lockup 물량이 걸렸거든요. 자, 그런데 이 lockup 물량이 풀리게 되면 조금씩 풀리더라도 엄청난 몇천억씩 물량이 풀리기 때문에 사실상 현재 여러분들이 이 lockup 물량이 풀리게 되면 결국에는 가치는 계속해서 하락할 수밖에 없어요. 한마디로 가치는 그대로예요. 사실은 가치는 그대로예요. 시가총액은 그대로인데 이 가격이라는 게 결국엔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가총액을 계산을 하려면 총 주식 수에 현재 주식 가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주식 수는 늘어나는데 자, 가격이 그대로 있을까요? 아니죠. 시가총액은 그대로예요. 시가총액 그대로이기 때문에 주식 수가 늘어나면 가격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꼭 대응을 하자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오늘 오후에 또 추천 종목 하나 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 영상 참고해 주시고 놓칠 것 같다 그러면 위에 제 번호에다가 단타 혹은 참여라고 남겨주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